위에서 아래로 타내려가는 하향연소식 오래가탄이 국내에서 개발되었습니다. 진흥개발이 용도에 따라서 분말형과 고체형의 두 종류로 개발한 이 연료는 육천 칼로리 이상의 고열량 무연탄으로 화력이 강하고 오래갑니다. 완전히 타기 때문에 공해가 적고 위생적이며 하루 한 번씩만 탄을 갈아주어도 됩니다. 성냥 한 개비로도 간단하게 불을 붙일 수 있고 십오 초가 지나면 섭씨 오백 도 이상의 화력이 생겨 즉시 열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편 왕겨를 이용한 대체 연료가 개발되었습니다. 퇴비와 사료로도 적합하지 않고 농가에서 이용하기도 어려운 왕겨를 고체화한 왕겨탄은 원풍연료 개발이 칠 년간의 각고 끝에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왕겨탄은 악성매연과 악취, 유황성분 등을 없앰으로써 대기 오염을 막고 농촌 소득 증대에 이바지하게 되었습니다. 금세기 최고의 조각가 헨리 무어의 초대전이 용인 자연농원 호암미술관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무어옹의 주요 작품들이 거의 망라된 백삼십육 점의 걸작품들이 출품되었습니다. 올해 팔십사 세의 무어옹은 영국인으로서 일찍부터 인간의 형상에 애정과 관심을 보여온 조각가입니다.